뭐 criminal history, sex offender record, 그다음에 eviction record 다 똑같이 뽑아야지 이 사람은 괜찮을 것 같으니까 요것만 뽑고 절대 안 돼요. 그 discrimination이야. 그게 proof of discrimination이야.
음.
한국 분들 landlord들은 특정 인종을 넣지 말라고 말씀을 하세요.
많이 그러지.
예.
아니, 근데 한국 사람들뿐이 아닐 것 같아. 그거는 각각의 인종별로 다 비슷할 것 같아.
예.
그래, 난 쟤 싫어.
예.
어,
난 쟤 싫어.
딱 그렇게 처음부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어, 어. 불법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랑 같이 일을 못 합니다. 저는 저 라이센스 걸고 federal law를 violate 할 생각이 없습니다.
음.
당신 한 분 때문에 내가 내 직업을 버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분이 그러면 알아서 해주세요 하면 가는 거고 끝까지 자기 고집대로 하시겠다 그러면 다른 브로커를 찾아가시든지 직접 구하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어떤 한 인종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모든 인종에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이 있어.
그렇지. 이게 난 할 말이 되게 많은 게 이제 내가 했던 일 중에서 이제 뭐 하여튼 일을 하면 이러는 거야.
네.
나 뚱뚱한 사람 보내지 말아주세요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대놓고 뚱뚱한 사람은 안 돼요. 그럼 우리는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얘기해. 그 라인은 이 기계와 이 기계 사이가 3feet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3feet 안을 자유롭게 걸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물건 올리는 거, 물건 올릴 때 몇 피트의 물건을 올릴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물건을 들 때 몇 킬로그램을 들 수 있어야 된다라고 우회적인 표현을 쓰는 거지. 그러니까 특정 인종이라고 하지 않고 뭐 크레딧 스코어가 이거여야 되고 뭐 저거여야 되고 조건을 그렇게 polite하게 하는 거지.
그렇죠.
뚱뚱한 사람은 안 돼요가 아닌 거지.
어, 그래. 맞아.
굉장히 중요하거든.
근데 그거 정말 나 무슨 말인지 너무 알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웨어하우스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니, 근데 그렇게 말하면 돼. 왜냐면 이 aisle하고 이 aisle의 폭이 상당히 좁습니다. 3feet이면은 뚱뚱한 사람 못 들어가, 솔직히. 그러니까 3feet밖에 안 되고 그 3feet 안에서 물건을 들어서 이 뭐 7feet 되는 높이에다 올려야 됩니다. 이러면 체격이 딱 나오거든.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은. 그러니까 그게 job description 안에 들어가는 거야.
맞아요.
네,
맞아요.
그건 똑같은 거야.
내가 정말 너무 너무 웃긴 게 내가 그런 비즈니스를 할 때 그런 사람을 구했어야 되는데 사실 그런 restriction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이제 그걸 모른 거지.
저희도
그치, 그치. 그때는 어렸지.
아, 몰랐어. 그래갖고 이제 그냥 job description 해서 보냈단 말이에요. 사람을 구했어요. Oh my God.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내가 그걸 이해를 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거지. 당신은 certain size라고 얘기할 수 없는데 이런 걸 만들어야 되는지 몰랐던 거야.
그렇지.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your expertise will play really a big part in that, like 이런 게 어떻게 play out이 되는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갖고 이제 employee를 hire를 해놓고 보니까 holy cow인 거야.
음,
안 돼! 그래서 결국은 그 employee를 다른 job을 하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생긴 거지. 이제 그때 몰랐으니까.
어, 어, 어,
Anyways.
맞아요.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특히 렌트할 때 credit score 몇 점, income 3배
음, 음.
그래, 그래, 그래.
이상 뭐 이걸 다 해야 되는데 credit score 몇 점 이상이어야 된다고 해놓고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얘기하고 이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절대 안 되고 credit report를 저희가 직접 뽑는데 뽑을 때에도 credit report agency가 있잖아요.
그렇지. 절대 안 되지.
우리 저희 같으면 certifiedcreditreport.com 거기서 뽑는데 걔네들이 모든 저희가 뽑은 레코드를 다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 할 때는 이 사람 할 때는 TransUnion, Equifax, Experian 세 개를 다 뽑고 이 사람 할 때는 TransUnion 뽑으면 절대 안 돼요.
어, 기준이 다르면, 어,
그게 discrimination이야. 그게 proof of discrimination이야.
음,
Holy, 그렇구나.
그죠?
음.
그러니까 항상 똑같이 모든 사람한테 뭐 criminal history, sex offender record, 그다음에 eviction record 다 똑같이 뽑아야지 이 사람은 괜찮을 것 같으니까 요것만 뽑고 이거 자체가 discrimination인데 얘네들이 정보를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나중에 sue 당하면 한 방에 가는 거예요.
한 방에 가는 거야. 어, 한 방에 가는 거야.
예.
어,
근데 이제 손님들한테는 그렇게 설명해요. 저희가 only discrimination 할 수 있는 거는 credit score, income과 background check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거기에 통과되신 분을 저희는 절대로 decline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understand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 근데 그렇게 정도 되면은 그게 there's a reason why you have those criteria, which means it should prove that they're qualified to do whatever it is that they're.
그러니까 그 정도의 상식은 갖고 계셔야 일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더 고집을 피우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셔가지고 예, 고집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굉장한 그 위법의 문제이기 때문에 네.
어, 어, 어,
그러니까 사실 specialist가 도와주는 게 they'll save your lives.
어.
그걸 도와주는 건데 그거에 대한 value가 근데 사실 모든 industry가 그런 것처럼 항상 그 저기 그 레몬들이 있단 말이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손님들 입장에서는 bad experience가 다 있어. 보험하는 사람들에 대한 bad experience가 있고, realtor에 대한 bad experience, CPA에 대한 bad experience가 있고, whatever else that you put out there.
맞아요. 예.
그거가 있으니까 그런 걸 통해서 사실 그런 눈을 키우면 좋은데 그거 자체를 다 무시하는 건 아니라 이건데 근데 결국은 자꾸 이제 그쪽으로 가시기도 하지.
그렇죠. 예.
에이, 걔네들은 뭐 다 안 돼. 아, 그렇게 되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사실 지나고 나서 이제 제 입장에서 보면은 there's nothing else. 진짜 nothing else that will replace a really good specialist. That's really going to save your life.